본인 안에서는 많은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데 세상 모두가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기대를 조금 내려놓으시고 시작을 하면은 일단은 시작하시는 분들께, 시작하시는 분들께는 어, 본인이 만드는 콘텐츠, 본인의 책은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거로 당연히 만들 건데 그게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안 하고 시작하시면 좋겠어요. 너무 큰 독립출판으로 이렇게 내가 책을 낸다고 해서 세상이 바뀌진 않거든요. 본인 안에서는 많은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데 세상 모두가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기대를 조금 내려놓으시고 시작을 하면은 더 쉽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마찬가지로 조금 더 쉽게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사실 하는 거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어서 일단 글에 자신이 없으면 글을 많이 써보시고요. 많이 쓰는 거를 못 이겨요. 많이 쓰는 걸 못 이기고, 저 같은 경우에는 글을 되게 못 쓰는데 그래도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뭔가 정말 못 쓴다라는 그런 얘기를 듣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중에 하나는 글을 되게 길게 써요. 그리고 계속 줄여요. 그러니까 만약에 누군가가 저에게 에이포 용지 한 장 분량의 글을 요구를 한다 그러면은 한 세 장 분량의 글을 써서 그거를 한 장으로 줄이는 작업을 하거든요. 그렇게 하면 조금 나아지긴 해요. 다듬는 과정이 필요한 거죠, 결국은. 다듬는다고 해서 꼭 예쁜 모양이 되는 건 아니지만 그대로 놔둔 것보다는 조금 더 누군가가 쉽게 접할 수 있는 모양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있으니까 그런 과정을 한번 거쳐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것도 사실 마찬가지긴 한데 기획도 많이 해보는 걸 이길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다른 쪽 기획을 많이 했었어요. 예전 이제 나이가 더 이상 어리지 않기 때문에 사회생활 경력도 그렇게 짧지가 않기 때문에 원래 일을 했던 것도 기획 쪽 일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쌓여가지고 남들보다는 조금 더 쉽게 하더라도 뭔가를 기획하는 거는 지금도 쉬-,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일을 기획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걸 대전제로 놓고 일단 시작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계속 기획을 해보는 거, 계속 뭔가를 해보는 거, 요것도 못 이깁니다. 백 개 중에 하나만 걸려도 결국은 걸리는 거거든요. 뭐 백 일 동안 백 개를 기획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괜찮다, 이런 거는 이백 일 동안 하나를 기획해서 하나가 괜찮은 사람보다는 훨씬 훌륭한 사람이거든요. 그 과정을 한번 거쳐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매력, 일단 제가 있으니까 당연히 매력 있을 거고요. 어, 비웃네. <laughs> 아, 가가 칠십칠 페이지만의 매력이라. 그쵸. 뭐 이거는 그냥 되게 문장으로 항상 쓰는 거긴 한데 베스트셀러도 없을 수 있고 신간도 없을 수 있지만 당신과 나의 취향이 있습니다 라고 쓰긴 하거든요. 그냥 저희가 좋아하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무엇보다 매력적인 서점으로 다가올 거고, 그렇지 않은 것 같은 경우가 당연히 있겠죠. 그럴 때는 다른 독립서점을 찾아가시면 본인의 취향에 맞는, 그리고 본인이 정말 좋아할 수 있는 서점들이 꽤 많을 겁니다. 결국은 그 서점을 구성하고 있는 스태프들이나 구성원들의 취향이 묻어나는 공간들이 이 동네 서점이고 독립서점이고 소형 서점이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책을 가져다 놓을 수는 없으니까 그런 서점들이기 때문에 취향을 찾는 과정, 본인이 좋아하는 찾는 과정을 기꺼이 즐기시는 분이라면은 비단 그 가가 칠십칠 페이지만이 아니더라도 나머지 책방에서도 좋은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희만의 매력이라고 하기보다는 독립서점의 매력이라고 조금 더 크게 가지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